응급실. 안녕하세요. 추석 잘 지내셨나요? <laughs> 우리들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담는 찰칵찰칵 시민DJ 왔어요. 네, 이건숙입니다. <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의 첫 곡 홍진영의 사랑의 배터리. 네, 듣고 시작할게요. 네, 사랑의 배터리. 네, 당신만이 <laughs> 짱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티들 안녕하시죠? 신나는 음악과 함께 차 한잔의 여유로 금요일을 찰칵찰칵 한번 찍어볼게요. 늘 한 곳에 앉아있거나 서 있어야 하시는 분들 크게 기지개 한번 날리세요. 자주 뭉치는 근육 운동도 하고 묶인 마음도 풀고 함께 있는 내 옆 사람과 또는 오랜 친구와 잠깐만이라도 만나서 음악과 함께 차 한잔 즐겨보자고요. 좋은 점심 식사하고 차 한잔 즐기는 오늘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매주 금요일 12시부터 1시까지 시민DJ 이건숙이 진행하는 찰칵찰칵이고요. 오늘 음악을 올려주실 정원준 PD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민DJ 이건숙의 찰칵찰칵은 세 가지 코너로 이루어져 있죠. 사진작가인 제가 추천하는 사진을 보면서 여러 소소한 이야기들을 해보는 첫 번째 코너 슈퍼 포스토리, 그리고 두 번째 <laughs> 코너는 오늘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구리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재미있는 이야기와 좋은 글 여러분과 사연을 함께 소개하는 우리들 이야기 있죠. 삶의 귀감이 될 수 있는 좋은 글이나 웃음을 줄 수 있는 글, 하고 싶은 나의 이야기를 사연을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많이 좋은 내용 보내주세요. 그럼 노래 한 곡 들을게요. 예전에 한참 인기였던 배경음악, 드라마 배경음악이에요. 응급실을 올려드릴게요.
네, 드라마 응급실 배경음악이었죠. 지금 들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시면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이제 첫 코너 포토스토리 들어갈게요. 네, 저희 첫 코너 포토스토리 코너에서는 DJ이자 사진작가인 제가 저의 작품 또는 애청자님들의 사진 작품들 그리고 유머가 담긴 사진 작품을 엄선해서 보이는 라디오에서 여러분과 함께 보며 감상하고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애청자님들의 작품을 받습니다. 좋은 작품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하면서 포토스를 멋지게 꾸며볼게요. 그럼 오늘의 포토스토리 함께 볼까요? 오늘의 포토는 카카오 스토리에서 디자인 이야기에서 사진이 정말 재미있는 사진이 있어서 담아왔어요. 여러분들 아침마다 뭐 드세요? 달걀 드시잖아요. 네, 이 달걀을 멋있는 작품으로 만든 기발한 생각을 한 작품들을 제가 가져왔어요. 함께 보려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예술 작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은 했지만 이 작가를 만나기 전까지는 달걀 프라이가 작품이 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가끔은 엄마들이 도시락에다가 팬더 뭐 이런 거 해놓긴 해. 그죠? 근데 이번엔 멕시코 출신 작가 미주베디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작품을 소개하려고 제가 달걀 프라이를 가지고 왔죠. 여러 모양들을 창조했어요. 아이언맨, 트럼프 대통령. <laughs> 음표, 오토바이, 자동차, 오징어, 어항, 닭 이런 모양들을 제작했지 뭐예요. 노래 들으면서 함께 계란 후라이가 어떻게 변했는지 보자고요. 창의적인 생각의 틀을 깨는 조금 다르게 보는 그런 작품이라서 갖고 왔어요. 배경을 구름이 그린 달빛 드라마? 예, 추노 같이 들으면서 작품 볼게요.
네, 거미가 불러줬죠? 구름 위에 그린 달빛. <laughs> 어때요? 프라이가 이렇게 멋있는 작품을 변했죠? 달걀, 우리나라 말로 계란, 결란. 아, 이름 되게 많아. 에그. <laughs> 그래요. 이렇게 계란 하나 가지고 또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든다는 그 기발한 생각, 우리도 늙지 말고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아시겠죠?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 다운받으시면 되는 거 아시죠? 어플 다운받으시는 곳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어요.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어플로 보시거나 사이트에서 보시는 분들 모두 보이는 라디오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이제 두 번째 코너 들어갈게요. 네, 두 번째 코너. 오늘이잖아요, 오늘. 제가 뭐 한다고 약속해드렸죠? 웨딩드레스 내 생의 봄날 촬영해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교육장에서 진행 중이거든요. 방송 보시고 2시부터 하니까 천천히 오세요. 저희 구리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오늘은 어떤가요 시간에는 매주 한 컷 저의 눈을 사로잡았던 구리전통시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 함께 공유하고 이야기하는 코너입니다. 이번 주는 과연 누가 또는 무엇이 저를 사로잡았을까요? 사진 한 컷으로 만나볼게요. 구리시 유명한 시장 돌다리 시장, 50년 역사를 자랑하는 구리 돌다리 시장에서 오늘은 특별한 이벤트를 하잖아요. 구리시장 이종덕 시장님과 상인회 회장님과 애기똥풀 도서관 아카이브 회원들과 함께 내 생의 봄날 웨딩 촬영해드리기로 약속한 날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용기 내지 못하고 고심하시는 어르신들 계실까 봐서 지난해에 구리시에서 어르신들에게 이벤트했던 사진들을 조금 보여드릴 거예요. 나이 들어서 변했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뚱뚱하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좀 이따 방송국 교육장으로 오시면 이분들처럼 아주 아주 예쁘게 꾸며드릴 거거든요. 그래도 내년보다 올해가 젊다는 거 아시죠? 잊지 마세요. 지금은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실 거예요. 사진 보면서 좀 이따 걸음하러 오세요. 방다님 노래 들어야 되겠죠? 이런 때는. 네, DJ 가수 방다님 노래 하나 연결해 드릴게요.
집에 있으면 뭐 하겠나, 맛난 건 먹어야지. 먹으면 뭐 하겠나, 사는 재미 있어야지. 그럴 땐 어디를 가야 하겠나, 시장통이 더 있겠나. 보고 먹고 즐길 거리 지천이 멍석일세. 돌다리 구리전통시장 이웃 만나 추억 찾아 향수 달래고 더 먹는 손길에 인정 넘친다. 오가며 들리세요 이모 고모 오빠 언니, 만사형통 살맛난다 구리전통시장. 어서오세요. 갈매 교문수택 인창 한지붕 가족일세. 광개토 태왕 태조 홍군은 태극기 펄럭이고 한강 왕숙천 해돋는 아차산 수도승 동여풀이 두들겨라 돌다리 건너면 인생 대박. 사통팔달 구리전통시장 이웃 만나 추억 찾아 향수 달래고 더 먹는 손길에 인정 넘친다. 오가며 들리세요 형아 누나 오빠 언니, 사람 사는 냄새 진동한다 구리전통시장. 행복한 아름 듬뿍 담는다 구리전통시장.
네, 어때요? 이쁘죠? 어르신들? <laughs> 네, 박남주님의 노래도 멋있었어요. 그죠? 구리전통시장 조정덕 회장님과 애기똥풀 도서관 아카이브 회원님들과 함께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2시부터 할 거니까 부지런히 정리해놓고 잠깐 왔다 가세요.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마지막 코너 <laughs> 들어갈게요. 네, 오늘의 마지막 코너 우리들 이야기죠. 우리들 이야기 코너에서는 우리들 이야기를 해요. 거창하지 않아도 좋고요. 소소한 우리네 일상에 대한 사연 그리고 좋은 글, 함께 나누고 싶은 글을 소개하고 공개하는 시간이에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한번 볼게요. 오늘의 이야기는 서울에 있는 명인방 여행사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 임상수 사장님께서 보내주신 글인데요. 엊그제 추석 전에 문안인사 드렸더니 이렇게 좋은 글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애청자님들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가져왔어요. 함께 볼게요. 미래에 대한 이야기예요. 미래에 대한 이야기. 지금으로부터 20년 후, 지금 20년 후면 내가 80대겠네요. <laughs> 80년. 당신은 한 일보다 하지 않은 일에 더 많이 실망할 것입니다. 탐험하라, 꿈꾸어라, 새로운 것을 발견하라. 그쵸? 네, 그러니까 오늘 드레스 입으러 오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후회하고 실망하게 될 일은 언제 올까요? 해본 일에 후회할까요? 아니면 안 해본 일에 후회할까요? 둘 다 후회하겠죠. 사람이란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그래도 해본 일에 후회하는 것이 안 해본 일에 후회하는 것보다 후회가 적어요. 안 해본 일에 후회가 길대요. 그쵸? 해볼 걸 그런 후회가 더 아쉽죠. 해봤으니까 실패나 포기도 다 경험하는 거죠. 그죠? <laughs> 죽기 전까지 죽어서도 후회할 수 있어요.
호스피들의 책을 보면 확연히 알 수 있죠. 죽기 전에 해본 일에는 추억의 향기가 나고 안 해본 일에는 어찌할 수 없는 안타까움이 깃드니까요. 그러니까 마크 트웨인 말처럼 탐험해요. 꿈꿔요. 새로운 것을 발견해요. 오늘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작은 탐험을 해봐요. 항상 가던 길 말고 다른 길도 가보세요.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 주의 깊게 보세요. 오늘 시간을 내서 꿈꿔 보세요. 공상하셔도 좋아요. 스스로 기쁘게 설레게 해보세요. 새로운 것을 발견해보세요. 잘못 찾겠으면 자기를 관찰해보세요. 굉장히 새로울 거예요. 오늘 하루가 이 세상에서 마지막 태어난 날인 것처럼. 이렇게 <laughs> 뼈 있는 말씀을 주셨네요. 그래요. 우리가 해보지 않고 포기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탐험하듯 시작해보자고요. 달라질 거라잖아요. 좋은 글 보내주신 임산수 사장님, 명인방 사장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명인방이 튼튼하게 멋진 여행 하시길 빌어드릴 거고요. 어때요? 해보자고요. 해보고 후회하자고요. 드레스 입으러 오세요, 지금. <laughs> 볼빨간 사춘기 여행 그리고 선미 가시나 두 곡을 연결해서 들을게요. 네, 볼빨간 사춘기 여행 네, 함께 들었어요. 그래, 우리 오늘 즐거운 여행 한번 하자고요. 좀 이따 교육장으로 오실 거죠? 기다릴게요. 오늘 기회가 왔을 때 행운도 함께 한다는 거. 예, 내게 우연히 찾아온 기회를 꽉 잡으세요. 어떤 것이든 내게 온다는 거 쉬운 일 아니잖아요. 우리가 무심히 놓치는 행운도 많다는 거. <laughs> 오늘도 어리버리 DJ 이건숙 방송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조금 빨리 끝냈습니다. 이용객 여러분들 그리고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함께 들어주시는 청취자 여러분 고맙고요. 다음 주에도 더 멋진 이야기 갖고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오늘의 끝곡은 구리시가 만든 노래 있죠. 돌다리 연가. 우리 정원준 PD님과 함께 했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